저절로 똑똑해지는 매일 하는 두뇌 운동 씽씽퀴즈. 넌센스 퀴즈입니다. 가볍게 웃고 즐기며 풀어보세요. 총 20문제입니다. 마지막 문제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 세상에서 가장 골치 아픈 끈은? 지끈지끈. 하늘에 달이 없으면? 날쌔다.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피는? 커피. 크리스마스 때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은? 울면. 누워서 일하는 것은? 베개. 산 위에 있는 고등학교는? 높고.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려운 것은? 별달기. 속상한 사람이 자주 가는 곳은? 내과. 여름마다 일어나는 전쟁은? 더워. 가장 뜨거운 떡은? 호떡. 길을 가다가 넘어진 오리를 세 글자로 줄이면? 철퍼덕. 개 중에서 가장 큰 개는? 안개. 고기 먹을 때마다 따라오는 동물은? 이쑤시개. 가장 황홀한 춤은?
입맞춤. 귀에 걸치는 다리는? 안경다리. 엄마와 아이가 가다가 넘어지면? 모자이크. 가장 무서운 전화는? 무선전화. 도둑이 몰래 훔친 돈은? 슬그머니. 간장은 간장인데 못 먹는 간장은? 애간장. 화장실에 사는 두 마리 용은? 정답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